어, 어떤 분이 글을 남겼네요. 속상합니다. 묶여있는 저희 개에게 다가와 무작정 만졌고 저희 개는 처음으로 사람을 물었습니다. 사고 처리는 보험으로 해드렸는데요. 그 이후 발랄하던 아이가 사람과 개 친구 부부를 제외한 가족에게 다가와 손을 뻗으면 으르렁하고 위협합니다. 한 번도 사람을 물지 않았는데 갑자기 물었다? 그 사람이 뭐 때리거나 만-, 뭐 그렇게 했지 않으면은 처음으로 사람을 물었을 리는 없거든요. 네, 왜냐면은 무는 행동은 그 발달 과정이 있어요. 그냥 한 번에 그렇게 물지 않습니다. 발달 과정이 분명히 있고 그 과정을 거쳤을 거예요. 어쩌면은 보호자님이 그걸 몰랐었을 겁니다. 어, 우리 강아지 처음 물었네? 아니요. 그냥 보호자가 처음 본 거예요. 그럴 리가 없어요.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. 내 강아지가 어떤 거를 싫어하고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정확하게 몰라요. 그리고 그냥 강아지를 내가 가고 싶은 곳에 데리고 갑니다. 뭐 예를 들어 로데오 거리 같은 거 경우죠. 로데오 거리에 강아지를 데리고 갈 거라고 하면은 그곳을 벌써 나는 알고 있어야 돼요. 사람들이 많을 것이고 오토바이도 있을 것이고 음식물이 바닥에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다른 개들도 있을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내가 강아지한테 조금 더 집중을 높여야 돼요. 줄을 짧게 잡고 유사시 정말 입마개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입마개도 갖고 다니고, 내 강아지를 만지려고 하면은 NO! 아니면 강아지가 이런단 말이에요. 거기는 싫어요. 거기 싫단 말이에요. 아, 만지지 말라고요. 그만 만져요. 라고 하면서 이빨을 쓰는 건데 오는 거 싫어. 저리 가. 라고 분명히 말해줄 수 있어, 있어야 돼요. 아, 나는 착한 사람인데 내 강아지도 어쩔 때 물고 어쩔 때 안 무니까 오늘은 안 물 것 같으니까 그냥 만지게 해볼까? 라는 게 아니라 그냥 정확하게 말해야 돼요. No! 저리 가세요. 라고 해야지, 그래야지 내가 강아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아셨죠? 그리고 강아지 로데오 거리 별로 안 좋아해요. 로데오 거리 데리고 가려면 내가 벌써 보호자로서의 인식을 갖추고 생각을 갖추고 강아지를 데리고 간 다음에 다른 사람이 어 너무 좋아 강아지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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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면은 에에 죄송합니다 뒤로 가세요. 나의 역할은 보호자이니 그런 것들을 감수하고 어깨를 펴고 가서 강아지를 보호하는 활동을 하셔야 돼요.